아들과 딸. 헤이 hey, 클로이. 수능 타이머 해 줘. 80분 뒤에 수능 타이머를 해 드릴게요. 네이버 뮤직에서 집중할 때 스테이션을 재생합니다. 헤이 클로이, 장작 타는 소리 틀어줘. 백색 소음 ASMR의 장작 타는 소리를 재생할게요. 헤이 hey, 클로이! 음. 공부할 때 듣기 좋은 클래식 음악 틀어줘. 요청하신 음악을 재생합니다. 들과 딸 프렌드를 검색하세요.